날 너무 얕보지 말라고. 좋아. 수진아, 힘내자. 듀얼.
듀얼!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자, 간다. 나의 드로우. 그럼 부탁할게. 몬스터를 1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배틀이야. 자, 공격할게.
어설프군. 몬스터 효과 발동!
내 턴은 종료야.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고! AS 마법 발동!
아, 진짜?
자, 나오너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지금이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laughs> 이 정도쯤이야.
지금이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그러니까 리버스 카드를 사용할게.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나의 턴이야. 드로우! 좋아. 몬스터를 일반 소환 카드를 덮어두게 배틀이야. 그럼 간다! 몬스터로 공격. 내 턴은 종료야.
아직 멀었어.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고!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나의 턴이야. 드로우! 응. 몬스터를 일반 배틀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뻔히 꿰뚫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턴을 종료할게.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고! 카드를 엎어두겠다. 배틀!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그렇다면 난 리버스 카드를 사용할게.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자, 간다! 나의 드로우! 해석 마법 발동! 좋아! 몬스터를 융합 소환! 배틀! 이걸로 끝이려나? 몬스터 효과 발동!
훤히 꿰뚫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아!
함정 발동!
그럴 수가! 몬스터 효과 발동! 그럼 부탁 네.
각오하시지.
턴을 종료할게.
내 차례다. 고! 개에서 필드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정말 짜증나게 하네. 드로우! 배틀! 각오는 됐겠지? 몬스터 효과 발동! 야호!
이 리듬을 타. 좋아. 수진아, 힘내자.
듀얼 아카데미의 일류 교사 이 크로노스 대 메디치가 한 수 가르쳐주겠다 이 말씀.
듀얼.
듀얼 특별 특별 강의를 카드를 덮어두겠어요. 필드 마법 기어하운 발동. 나와라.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
나의 턴이야. 드로우! 해서 마법 발동! 해서 마법 발동! 그럼 부탁할게. 몬스터를 융합 소환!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세트! 배틀이야! 자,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별거 아니군요.
몬스터 효과 발동!
으아!
느낌 좋은데?
완전 위험하다 이 말씀.
턴을 종료할게.
내 차례예요. 이를 어쩐담. 드로우. 그러니까 페이서 장착 마법이다 이 말씀. 나와.
그러니까 리버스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아주 위험하군요.
컨디션 좋은 것 같아. 나의 드로우!
당신 차례예요.
응, 몬스터를 일반 소환하겠어. 배틀! 자, 다이렉트 어택!
무리라니까요. 엎어도 아!
리듬을 타기 시작했어.
계산대로예요.
턴을 종료할게.
내 차례입니다. 이를 어쩐담. 들어 장착 마법이다 이 말씀.
아, 진짜!
아주 위험하군요.
컨디션 좋은 것 같아.
당신 차례예요.
나의 드로우! 나와줘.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
이걸로 끝이려나? Direct attack!
맘마미아! 학생 여러분, 방금 그건 나쁜 예로서 결코 결코 흉내내면 안 된다 이 말씀.
Duel이라도 이렇게 이기니까 조금은 자신이 생기는 것 같아. 운에 맡 duel로 도전받더라도 Duel!
진정한 duel!
나의 턴이야. 카드를 세트. 나와줘. 몬스터를 일반 턴을 종료할게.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고! 배에서 속공 마법 발동! 자, 나오는 몬스터를 융합 소환!
이거야. Reverse 카드를 사용할게. 함정 발동.
배틀! 차례를 마치겠어.
자, 간다. 나의 draw. 카드를 덮어두겠어. 내 턴은 종료야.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고! 마법 발동. 죽은 자의 소생. 나의
어림없어. Reverse 카드를 사용할게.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나의 턴이야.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턴을 종료할게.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AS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자, 간다. 나의 드로우. 카드를 세트. 내 턴은 종료야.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차례를 마치겠어.
나의 턴이야. 드로우. 내 턴은 종료야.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AS 마법 발동. 배틀. 지금이다. 몬스터 직접 공격.
<laughs> 이 정도쯤이야.
차례를 마치겠어.
자, 간다. 나의 드로우. 해석. 마법 발동. 해석. 마법 발동. 응. 몬스터를 융합 소환. 해석. 장착 마법 발동. 내 턴은 종료야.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자, 간다. 나의 드로우. 배틀이야. 그럼 간다. 장착 마법 발동! 이러면 어때? 몬스터로 공격할게. 몬스터 효과 발동! 내 턴은 종료야.
찍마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오! 차례를 마치겠어.
나의 턴이야. 드로우! 좋아. 몬스터를 일반 소환하게 배틀! 그럼 간다! 장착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리듬을 타기 시작했어. 턴을 종료할게.
이제 내 차례. 아우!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컨디션 좋은 것 같아.
차례를 넘기마.
나 드로우! 배틀! 자, 장착 마법 발동! 이러면 어때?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어설프군. 몬스터 효과 발동.
리버스 카드를 사용할게. 카운터 함정 발동! 이걸로 끝이려나? 플레이어의 다이렉트 어택!
바로 그거야. 몬스터 효과 발동.
느낌 좋은데? 턴을 종료할게.
이제 내 차례. 아우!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두겠어.
느낌이 좋아.
차례를 넘기마.
나의 턴 드로우! 패에서 마법 발동! 응, 몬스터를 융합 소환! 배틀이야. 자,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바로 그거야. 몬스터 효과 발동.
각오는 됐겠지? 다이렉트 어택!
이 굴욕은 결코 잊지 않겠어.
야호! <laughs> 내가 이겼어!